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어딜까요? 오시리아 관광단지의 최대 수혜 지역이죠. 연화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바다부터 한번 보시죠. 야, 이 갯바위와 바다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야, 연화리 땅값이 굉장히 많이 오른 곳으로 유명하죠. 자, 그래서 오늘 한번 주변을 둘러볼 텐데 제가 주변을 둘러보면서 중간중간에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걸 설명해 드릴 건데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돼요. 이 다들 이런 말 많이 해요. 아니, 땅값이 다 오른 곳만 자꾸 가냐. 그런데 저는 어차피 전국 다 갈 거예요. 이 땅값이 오른 곳부터 먼저 보고 오를 만한 곳을 가볼 거거든요. 이미 선행된 사례라고 해서 대충 볼 게 아니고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여기가 평당 250만원짜리 라인이었어요. 오시리아 개발되기 전에는 그 정도 가격밖에 안 됐는데 바로 옆에 110만 평 규모의 오시리아 관광단지가 들어오고 나서, 착공되고 나서, 완공되고 나서 땅값이 10배 이상 뛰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영상을 좀 집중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자, 한번 걸어가 볼게요. 야, 이거 SK 주유소 있죠? 이런 거. 이런 땅이 굉장히 좋은 땅이에요. 근데 여기가 자연 녹지 지역이거든요. 우리 건폐율이 20%밖에 안 돼요. 용적률도 100%. 높게 짓지 못하는데 왜 좋냐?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땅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연화리에서 메인도로 접해 있으면서 바다 영구 조망이 나오는 이런 땅이 연화리에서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대로변에 길게 접해 있죠, 땅이요. 그래서 반대쪽 보면 오시리아 관광단지가 있고 이쪽 라인으로 해서 호텔이라든지 반얀트리 그런 게 다 들어오거든요. 자, 그러면 나중에 통행량이 이쪽으로 많아질 거다. 그래서 통행량이 많은 곳 도로에 접해 있으면서 앞쪽도 도로가 접해 있죠. 앞쪽은 바다 영구 조망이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사실 요런 데는 스타벅스가 들어와도 돼요. 몰라, 저 앞에 유턴할 곳이 있나 체크를 좀 해봐야 되는데 스타벅스가 들어와도 좋을 만한 그런 입지입니다. 앞뒤 도로 접해 있는 땅, 이런 걸 A급 땅이라 하죠. 저는 예전부터 연화리 올 때부터 이 땅이 제일 좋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나중에 여기 반얀트리 생기거든요. 지금 짓고 있는데 여기 바로 뒤쪽으로 해서 반얀트리가 지어지면 도보권으로 이 연화리까지 올 수 있어요. 이용객들이 많이 늘어나겠죠. 주유소하기엔 좀 아깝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쭉 한번 일선으로 해서 걸어가 볼게요. 야, 오늘 날씨가 너무 좋고 바다 색깔이 너무 이뻐요. 야, 이런 데서 해물촌에 맛있는 걸 먹어야 되는데 저는 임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장을 대충 봤는데 주변이 계속 개발되고 있어요. 오피스텔이 들어오고 숙박시설이 들어오고 아파트가 지어지고, 자, 이런 호텔도 이미 지어졌습니다. 루이스 해밀턴 호텔. 자리 굉장히 잘 잡았죠. 자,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왜 이쪽 라인으로 해서 높은 건물이 들어왔고 들어오고 있고 들어올 예정인지, 자, 그걸 제가 나중에 저 앞에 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런 것도 1층에는 이렇게 음식점, 편의점이 있고요. 위층에는 오션뷰 펜션입니다.
숙박과 식당을 같이 운영 중인 건물이라 보시면 돼요. 당연히 영구조망 view. 저 뒤에 반얀트리 호텔 지어지는 거 보이시죠? 한 200세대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생각해 봐야 될 게 반얀트리가 왜 때마침 작년에 착공을 했고 건물을 지으면서 내년에 완공할 준비를 하고 있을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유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오시리아 관광단지가 개발이 되니까 저런 파생 상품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호텔이라든지 먹고 쓰고 자고 할 수 있는. 근데 그 중간에 제일 먼저 들어온 게 롯데 아울렛이죠. 롯데 아울렛이 제일 좋은 자리에, 나중에 2호선도 연장되는 그 코너 자리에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 그 주변으로 이케아, 그 다음에 뭐 힐튼, 아난티 호텔부터 해가지고 테마파크 이런 게 계속 들어오고 지어지고 있는 상태이죠. 그래서 결국 오시리아 관광단지 때문에 세계적인 호텔 반얀트리가 들어왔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부산 수요로 과연 반얀트리가 떡상할 수 있을까? 아닙니다. 물론 부산 수요도 필요하겠지만은 제일 중요한 수요가 저는 서울에 있는 서울 수요라고 봐요. 그래서 서울 수요를 땡기기 위해서는 제일 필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부산에서 제일 필요한 게 교통입니다. 교통. 지금 교통 너무 불편해요. 서울에서 부산에 놀러 한번 와보세요. 부산역에서 내려서 1호선 타고 서면역 가서 다시 서면역에서 내려서 2호선을 갈아타고 해운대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해운대까지의 접근성이 굉장히 불편해요. 자, 그런데 기장까지의 접근성은 더 불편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또 한번 갈아타야 되거든요. 보통 해운대역에서 내리면 갈아탈 게 없어요. 그래서 벡스코에서 내려서 동해남부선 타고 기장까지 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도대체 몇 번을 갈아타야 됩니까? 교통이 이렇게 불편해도 되겠습니까? 우리 국제관광단지가 될 곳이 부산인데 안 되겠죠. 그래서 내년에 KTX 이음열차에서 서울 청량리역에서 신해운대역으로 바로 직결됩니다. 교통이 직결된다. 무슨 말이냐? 서울 사람들이 부산까지 한 방에 올 수 있다. 부산 기장까지, 부산 해운대까지 한 번에 바로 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서울 사람들은 바다를 보려면 보통 강릉에 많이 가거든요. KTX 타고 강릉을 많이 가는데 강릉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KTX가 한 2시간 35분, 40분 이렇게 걸립니다. 서울에서 KTX도 고속으로 달리지 못하는 구간이 많기 때문에 강릉까지는 한 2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자, 그런데 앞으로 내년부터 KTX 이음 열차가 신해운대역까지 개통이 되면 서울에서 2시간 반밖에 안 걸리게 됩니다. 부산까지요. 자, 그러면 커피값, 음식값, 숙박 가격이 비슷하다, 동일하다, 차이가 나지 않는다. 그럼 나는 놀러 어디를 가고 싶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서울 사람이다 생각했을 때 어디 놀러 가고 싶을까? 거의 90% 이상은 부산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강릉에 있는 이런 땅들 살짝 주춤해질 수도 있겠구나, 좀 이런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좀 더 걸어가 볼게요. 결론은 오시리아 관광단지와 교통이 좋아져서 앞으로 좋아질 거다, 뭐 그 말이에요. 야, 이 촌집은 알박기 했나? 안 팔았네. 이것도 물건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평당 4천 이렇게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런데 건물이 지어지면 일부는 막히겠죠, 호텔이. 자, 그런데 와, 너무 잘 지어놨네요, 여기. 베이스 루이스 해밀턴 호텔. 옥상에 rooftop infinity pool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2층에는 이제 해월당이 입점해 있고요. 베이커리 카페로 유명하죠. 저기가 밀양인가? 거기에 본점이 있는데 제가 몇 번 가봤거든요. 네, 사람들이 엄청 바글바글합니다. 자, 그게 연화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런 통통배도 보이고요. 통통배. 자, 저기 뒤쪽에 오피스텔 지어지고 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이 땅의 용도 지역이 준주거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이쪽 라인으로 해서 공사 현장이 지금 보이는 게 몇 개나 보입니까? 저 익수 종합건설, 저기서 뭐 하나 바다 일선에 짓고 있고, 뒤쪽에 저 크레인, 저거는 쌍용 플래티넘 아파트 들어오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저 뒤쪽으로 해서 오피스텔이 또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화리를 기점으로 해서 좌측편, 연화리를 정면으로 봤을 때 좌측편에 지금 이런 준주거지역 땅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저런 높은 건물들이 지어진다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루이스 해밀턴 호텔도 이쪽에 들어와 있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다 이유가 있죠. 자, 이런 횟집도 있고요. 복지회관도 있습니다. 맛단지. 이야, 이런 건물 너무 좋네. 아, 벤남꾸브. 와, 저게 그 최근에 연화리에서 제일 비싸게 거래된 거 탑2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라는 말이거든요. 이게 얼마에 거래됐더라? 평당 5천인가? 네, 5천만 원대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땅 모양이 조금 애매하던데 실제로 와서 보니까 너무 좋네요. 바다 view와 공용 주차장이 접해 있는 땅, 무료 주차장이 바로 앞에 있다. 내 땅 앞에 무료 주차장이 있다. 너무 좋은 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야, 이 뭐 하는 데지? 벤남꾸브. 아, 여기가 카페가 아니고 베트남 음식점이네요. 아씨. 야, 뒤쪽에 와, 이런 곳이 있었나. 야, 감성 터지네. 제가 베트남을 가보진 않았는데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 TV에서 본 것 같아요. 이야, 인증샷 제대로네. 아무튼 이 땅이 평당 5천만 원대 거래가 되었습니다. 5,800인가? 예. 뭐 자세히 봐야 되겠네요. 예전에 조사해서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전체 금액이 15억대로 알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범고래 다방 요런 거, 아, 너무 좋죠. 3층짜리 꼬마 빌딩, 화봉 커피.
이야, 이런 것도 너무 좋습니다. 과거에는 뭐였을까? 바다 일선. 당연히 횟집이었겠죠. 여긴 해물촌 라인이니까. 이쪽 횟집은 해물촌 포차랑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장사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카페로 바뀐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근데 앞으로는 횟집 해물촌이 이쪽 라인이 장사가 잘 될 수도 있어요. 왜냐? 주변에 반얀트리 호텔이 들어오면 도보권으로 여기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분명 저는 이쪽 라인이 장사가 다시 한번 잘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하루방 횟집 이런 것도 있고요. 화봉 커피 이쁘다. 리모델링 딱 해서. 이거 땅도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50평도 안 될 것 같은데. 이야, 멋지네. 아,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든든하다, 맞죠? 커피 하다가 망하면 횟집으로 바꿔도 되고 조개구이집으로 바꿔도 되고 앞으로 관광객이 몰려올 거기 때문에 뭘 해도 장사가 될 곳입니다. 예, 할머님들, 이야, 부자죠. 백화제방, 이야, 너무 이쁘네. 카페는 유리만 바꾸면 된다면서. <laughs> 네, 통유리로만 바꾸면 무조건 성공하는 법칙들이 있습니다. 특히 바다 앞에만. 아, 이런 할머님들도, 이야, 부자입니다, 부자. 땅값이 비싸죠. 아까 일선에 평당 5천 하는 거 봤죠? 뒷블럭은 최소 2,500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굳세어라 금순아. 와, 이런 것도 너무 좋네. 저층 중심의 건물. 자, 해풍 가마솥. 온더웨이브. 카페가 많네요, 여기는. 자, 이 온더웨이브 건물이랑 뒤에 카페 베이스 건물이랑 별도인 것 같아요. 아, 별도네. 땅 주인이 다릅니다. 카페 주인도 다르고요. 그래서 뒷블럭은 와, 저렇게 상층부만 바다 보이게끔 해서 창문을 뚫어서 카페 객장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야, 머리 좋네. 어차피 앞에 건물에 가려져서 바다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밑에 층은 객장으로 활용하지 않고 상층부만 객장으로 활용해서 장사를 한다. 굉장히 머리를 잘 썼죠. 자, 여기는 연화의 바다. 이야, 전형적인 촌집입니다. 예전에 연화당이라는 카페였는데 연화의 바다로 바뀌었네요. 요 강아지 있어서 제가 몇 번 갔었는데 카페가 되어 있습니다. 촌집이요. 우리 할머니가 촌집에 살아도 이렇게 바다 영구 조망을 품고 있는 촌집에 살아야 나중에 돈이 됩니다. 나중에 돈이 안 돼도 뭘 해도 장사가 된다는 거죠. 자, 이런 거 너무 좋습니다. 옆에 촌집도 마찬가지고요. 자, 카페 연디브. 아, 이것도 이쁘네요. 감성이 살짝 떨어지긴 하네요. 요즘 트렌드는 아니죠. 이거는 이제 건축주님께서 스타일이 이런 거만 짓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서면에 그런 데가 있었어요. 서면 아파트 분양하는데, 아, 건축주님께서 올드해요. 너무 올드한 스타일로 계속 밀고 나가더라고요.
결국 분양이 남아돌았다. 자, 익수종합건설. 와, 바로 옆에 저기가 쌍용 플래티넘이거든요. 아니, 저거 매입할 때 팔지 왜 이제 팔아가지고 건물 올리는지 모르겠네. 최근에 평당 3천만 원대에 팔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너무 잘 샀죠. 익수종합건설에서 준주거지역에 평당 3천만 원대 팔았습니다. 아니, 여기 바로 옆에가 쌍용 플래티넘이거든요. 쌍용 플래티넘에서 땅 작업할 때 영구 view 나오는 이런 것들은 거의 8천만 원대에 매입을 해줬단 말이에요. 제일 비싸게 매입한 게 평당 1억대에 매입한 것도 있습니다. 이 버팅기다가 이제 3천에 팔고 나가셨나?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건설사에서 내 땅을 사줄 때가 최고 비싸게 팔 수 있는 조건이 될 때거든요. 그래서 딜이 들어오면 적당한 선에서 팔고 나오는 것도 저는 괜찮다 봅니다. 갯바위 view. 이야, 저 등대. 야구공이 있죠. 기장 군수님께서 야구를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뭐 대변이라든지 여기 연화리 그리고 저 칠암리 가보면 야구공과 글러브가 등대에 매달려져 있어요. 예, 그만큼 야구를 사랑하는 분이시다. 자, 여기 기장 공동주택 신축공사. 여기에 이제 쌍용 플래티넘 아파트가 15층까지 지어집니다. 자, 그러면 바로 앞에 이 view가 내게 되는 거죠. 아, 너무 좋네. 예, 그런데 저는 주거 여건으로는 별로라고 봅니다. 하지만 호텔 여건으로는 최고라고 봅니다. 제2의 힐튼 호텔이 되겠죠. <laughs> 주거로 누가 살겠나 여기. 예, 주거는 동네나 해운대나 뭐 이 8억이면 이 돈이면 뭐 동네 아이파크라든지 좋은 데 살 수 있어요. 초품아, 브랜드, 역세권, 신축 대단지, 평지에 있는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이게 8억대 분양을 했거든요. 자, 그런데 완판이 났단 말이에요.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주거용으로는 별로다. 내가 주거로 사는 곳이 아니고 호텔로 이용하는 곳이라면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오시리아 가깝고 바다 영구 view에 취사도 가능하고 하룻밤 100만 원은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아파트에 숙박을 운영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자, 초콜릿 모텔. 이런 거는 절대 팔면 안 되죠. 모텔 허가를 안 내주거든요, 지금 기장군에서는. 그래서 이런 모텔 허가가 되어 있는 곳은 나중에는 저는 금값이 되지 않을까. 관광 관련된 숙박밖에 안 들어옵니다. 못 들어옵니다. 이런 전형적인 모텔은 이제 안 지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공급이 딸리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자, 금값이 되겠죠. 초콜릿 모텔. 모텔에서 자면 초콜릿을 주나? 모텔에서 자면은 초콜릿을 준다는 소리도 있습니다.
저도 들었습니다. <laughs> 연화리 맥주. 이야, 모텔 바로 옆에 아파트가 지어진다. 주거 환경으로는 좋은 게 아닌 게 확실하죠. 학교도 없고. 학교 어디 가야 되노 여기? 대변초등학교까지 가야 되나? 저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대변초등학교가 아니고 용암초등학교로 바뀌었습니다. 예. 원래 대변이라는 곳이 있어요. 연화리 바로 옆에 대변리라고 있는데 대변초등학교. 어감이 좀 이상하잖아요. 대변. 자, 그런데 그 학회장이 대변을 용암초등학교로 바꾸겠다. 그렇게 해서 진짜 바꿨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대변초등학교가 아니고 용암초등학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별로 중요하진 않죠. 네. 야, 해담. 와, 여기 제가 여기 나대지일 때부터 봤거든요. 이게 땅을 사자 말자 몇십억을 벌은 사례라 보시면 돼요. 제가 이 블로그에 기재를 해놨는데 물타기 기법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앞필지에 땅이 길쭉하게 생겼어요. 영구조망에 접해 있는 바다 일선 땅이 길쭉하게 접해 있는데 그걸 평당 2천만 원대에 사고, 그 다음에 뒷블럭은 땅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바다 일선은 아니에요. 바다 일선은 아닌데 뒷블럭의 땅을 평당 1,000만 원대 초반에 샀나? 그래서 그 두 개를 합필하는 순간 영구조망 땅값이 되겠죠, 당연히. 근데 부지의 평수도 크다. 지금 땅값도 올랐다. 여기는 투자금을 이미 회수하고도 남았을 겁니다. 굉장히 좋은 사례인데 이 말로서 설명이 좀 잘 안 되네. 제가 블로그 링크 하나 올려드릴게요. 댓글에 블로그 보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사선으로 된 바다 view 조망 건물, 이런 것도 애매한 입지이긴 하나 장사가 저 뒷블럭에 있는 것보단 잘 되겠죠. 해물 1번가 이런 것도 너무 좋네요. 여기도 뭐 지어지고 있네. 네, 이야, 아니 view 끝장나겠네. 와, 나중에 저 반얀트리까지 들어오면 호텔 불빛 view까지 다 보이겠다. 아, 이런 데 너무 좋네요. 아, 맞다. 요거 알려드려야 되겠네. 이 제일 중요한 포인트. 제가 땅이 왜 중요할까? 제가 땅의 가치가 제일 중요하다 항상 언급드리고 있습니다.